강가까지 왔습니다. 야, 양수리로 가는 다리고요. 야, 반대쪽이 양수리입니다. 이쪽이 우레공원이고. 야, 고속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야, 서울에 가까이 이런 데가 있다는 게 기적입니다. 기적. 우리 무능한 대통령이 좀 아침에 새벽에 와서 이런 데 운동을 좀 해야 할 텐데, 이 사람이 제가 보니까 운동을 게을리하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무슨 국힘당 뽑혔다고 하는 아퍼컷을 할 때 그 태산 많은 배를 보고 저는 지금 몸이 정상인 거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사람 보니까 몸과 정신은 이게 같이 돌아가는 건데, 일본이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고 일본 놈들이, 일본은 앞으로 큰일 날 나라입니다. 여러분, 자연재해가 얼마나 무서워지는지 알고 있죠. 일본이란 나라는 앞으로 그 정확한 내용을 지금 전혀 보통 사람이 모르고 있는데, 일본은 언제든지 이 물속으로 다 잠겨 들어가는 나라입니다. 이 도쿄의 그 지진 훈련하는 내용을 보면 지금 그런 거에 지금 우리나라엔 전혀 지금 소개가 안 되고 있는데, 도쿄의 지진은 뭐냐면 그 건물이 한순간에 그냥 땅속으로 순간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일시적으로 지진이 발생했다 하면 죽는 인구가 그 순간에 100만 명으로 보고 지금 매달 훈련을 하고 있잖아. 이런 나라 일본이 지네 아무리 뭐 해봐야 저놈들이 전쟁 일으키는 이유를 알겠죠. 윤석열이는 지금 이 빠가가 일본이 어떤, 우리나라는 앞으로 장래가 일본하고 째비가 안 되는 나라예요. 통치를 똑바로 하라고, 돌아다니지 말고 내부에서 빨리 국민의 마음을 얻으라고. 당신을 지지를 하지 않는데 당신 혼자 맨날 뭔 G7 오라는 소리가 그게 뭔 소리인 줄 알아? 돈 내라는 소리야, 돈 내라는 소리. 지금 나라의 곳간이 없어지고 있어.
이 사람아, 한 국민이 당신보다 더 알고 있단 말이야. 공부에 뭐 들어가지도 않은 머리지. 뭘 주저앉아서 뭔 범인이나 잡아들이는, 아이, 한심한 친구.